벌써 날이 따뜻해지면서 제피나무 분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 제피나무는 밭에서 오래된 나무예요. 그루당 5만원 이상 되는 큰 나무예요. 보시면 줄기가 굵죠. 위에 전지 작업을 해가지고 오늘은 비가 와서 안되고 내일 작업해서 택배로 보내줘야 되는데 포장 박스가 저기에 맞는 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벌써 이제 새봄을 맞이해서 제피나무 분양을 시작합니다. 요 끈을 묶어 놓은 요 나무가 전부 다 제피나무 결실주예요. 원래 결실주가 저희들이 많이 없습니다. 올 봄에 한 500주 정도 이렇게 분양할 예정인데 벌써 한 200주 정도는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예약이 돼 있고 한 300주 정도 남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제피나무, 토종 제피나무예요. 결실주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곳이 제피나무 봄에 분양할 밭입니다. 봄에 제피나무 지금 약 한 300주 정도 남았는데 200주는 이미 예약이 되었고 저렇게 분홍색 끈으로 묶여져 있는 것이 다 결실주입니다. 저희들이 2월 중순부터 원래 예약을 받기로 했는데 그 전에 미리 연락 오신 분들이 예약을 했고 3월부터 본격적으로 분양을 할 계획입니다. 여기는 제피나무 밭입니다. 작은 것들은 보통 2년생들이에요. 이거는 아직 암수 구분이 안 된 묘목들 많죠. 끈이 묶여져 있는 것은 대부분 결실주입니다.